지난주까지 가장 첨예한 그 논란거리였던 그 양평고속도로, 서양고속도로죠. 서울 양평 경양고속도로라고 할 수도 있고, 자, 이 논의를 조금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그 김건희 일가의 땅이 있다는 그 지역이, 이제 그 강하입니까? 강하와 강상이 있죠. 그러니까 강하는 강남 쪽이라는 거고, 강상은 강 이제 위쪽이라는 얘기인데, 그 강하의 인터체인지를 놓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고속도로가 중부 내륙 고속도로하고 이제 합쳐지는 지역까지 분기점을 만드는 이러한 안이 있는데, 이러한 안을 김건희 일가에게 특혜를 주기 위해서 노선을 바꿨다고 민주당 측에서 주장을 했잖아요. 근데 이게 사실과 다르다는 것이 이 서류, 문서로 증명되고 있어요. 물론 많은 사람들의 이제 발언도 있었지만, 그래서 이것이 원래 지금 그 사진에 보면 저 원래 있었던 저 위쪽에 도로, 이걸 지금 아래쪽으로 내렸다고 김건희 특혜라고 주장하는 거 아닙니까? 간단히 얘기하면 지금. 자, 그런데 저 위쪽에 있는 도로의 그 예비 타당성 조사를 해놓고 양평군에서 새로운, 양평군과 국토 그 건설부에서 이러한 그 새로운 공사를 시도했다는 문서가 이제 또 나왔는데, 그걸 원희룡 국토부에서 윤석열 정부에서 한 게 아니라 문재인 정부 시절에 한 것임을 밝히는 서류가 나왔죠. 서울 양평 고속국도 타당성 조사 용역 과업 지시서인데, 자, 여러분 그 아래에 나오는 시점이 언제입니까?
2022년 1월.
22년 1월이에요. 그럼 이거 뭐예요? 윤석열 대통령 당선 두 달 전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이때 군수는 또 지방선거 전이니까 민주당 군수예요.
민주당이.
그리고 이게 도로교통부, 국토교통부자, 이 국토교통부는 윤석열 정권의 국토교통부입니까? 문재인 정권의 국토교통부입니까?
문재인.
문재인 정권 아니에요.
그러고 나서 가장 중요한 것만 간단하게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국토교통부에서 한 작업이 뭐냐면, 여기 첫 번째, 지금 이 서울 양평 고속국도 타당성 조사, 원래 이제 고속국도라는 말이 사실은 그냥 국도예요, 원래는. 자, 그런데 이 타당성 조사 이제 용역이 용역을 내는 이제 그 이 문서가 나왔는데, 그 대안을 첫 번째로 내세우는, 네, 아, 그렇군요. 지금 3번을 보세요, 여러분들. 이 과업의 범위를 보면, 본 용역의 과업 범위는 아래와 같이 검토해야 한다 해놓고, 첫 번째, 노선 대안 선정 및 기술 검토. 해가지고 출입시설, 출입시설이라는 게 뭐예요? 나들목 아닙니까? 인터체인지. 그러니까 이 용역은 대안 노선, 노선 대안을 선정하라는 용역이에요, 지금. 이걸 문재인 정권 하에서 민주당 군수놈이 해놓고 이걸 김건희 특혜를 주기 위해서 했다라고 이 가짜뉴스를 퍼뜨린 게 민주당 아이들이에요. 이 당시에 그 김건희는 대통령 부인도 아니었고, 네, 그렇지, 후보였었죠.
후보 부인.
바로 그렇다면 민주당 애들 말대로 하면 이 용역 그리고 이 공사 설정이 국민의힘 후보 부인 특혜냐? 말이 안 되잖아, 이게. 아, 지들이 해놓고 이것을 김건희 특혜를 주기 위해서 윤석열 정부 했다고 하니까 원희룡이 열받은 거죠. 이 강상 종점안, 강상광, 지금 이제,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김건희 일가 땅이 있는 곳으로 가는 강상 종점안이 2021년 전에, 이런 이제 용역을 주기 전에 양평군 내에도 이런 그 계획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2018년 양평군 계획에 있었습니다. 이게 2018년 2월에 완성된 2030 기본계획에서 양평군에서 검토를 했어요. 이렇게 실컷 검토를 해놓고 이 김건희 일가 땅 쪽으로 그 도로가 나는 강상면 종점안에 대해서는 논의 자체를 들어본 적이 없다. 이 정동균이가 거짓말을 했잖아요. 이 정동균이가 이거 뭐 하는 놈이야. 이거 정동영이하고 뭐 무슨 뭐 상관관계랑 이름은 좀 비슷한데 완전히 거짓말 아닙니까? 들어본 적이 없다? 2030 양평군 기본계획 보고서, 여기에는 국도 6호선 혼잡 완화를 위해 서울 양평 고속도로를 신설하는 안이 담겼는데, 양평고속도로 건설 시 종점을, 그러니까 도로의 끝, 그 이름을 갖는 그 고속국도의 끝. 그러니까 이제 도로가 끝이라는 건 이건 뭐 여기까지가 고속도로고 여기서부터는 뭐 비무장 지방길이다 이게 아니고 다른 고속도로로 이어진, 그러니까 이게 분기점이에요. 종점이 아니라. 그러면서 이 양평고속도로 건설 시 종점, 그 끝이 되는 분기점을 강상면 방면으로 하고, 바로 강상면 방면은 김건희 일가의 땅이 있는 방면이에요. 양평지역 종점을 중부 내륙 고속국도 국도 남양평 나들목과 연결하는 방안인데, 이게 거의 90% 이상 이번에 원희룡 국토부에서 내세운 대안노선과 일치합니다. 이런 걸 지들이 만들어 놨는데, 원래 저 위에 있던 곳에는 어떤 놈 땅이 있어요? 정동균이 땅이 있잖아요. 민주당 군수. 민주당 군수, 그 내가 보니까 뭐 1만, 이 조선일보 같은 데서 또 막 땅이 넓은 걸 얘기하려고 막 제곱미터로 얘기해가지고 막 1만 얼마 제곱미터인데 그거 3,300평이다. 3.3으로 나누면, 3으로 나누면 뭐 3,000평. 여러분 3,000평이면 중학교 운동장, 좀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은, 넓지도 않고 좁지도 않은 중학교 운동장이나 초등학교 좀 넓은 운동장이 3,000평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교실이 이제 그 20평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교실 한 150개 정도 되는 면적 정도가 되는 거죠. 그런데다가 이 정동균이 이놈 마누라가 또 그 4월 달에 거기다가 땅을 좀 사놨다고 했잖아요.
예타 기간 동안.
네. 그러니까 보세요. 2018년 양평군 계획에 이미 있었고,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기는커녕 대통령 당선되기 전인 2021년에 국토교통부 안에서 대안 마련의 용역 발주가 있었는데 이걸 윤석열 정부에서 했다고 몰아붙이고, 그것도 김건희 특혜를 주기 위해서 했다고 몰아붙이는 이 민주당의 이 괴담 선동. 아, 이런 거는 응징돼야 돼요.